핫, 핫, 핫. 그렇지. 와, 큰일 났다. 짜라짜란 짠. 쫙. 짠! 안녕하세요. 오늘은 뭐헤나? 오늘은 좀 엄청 계속 전부터 노리고 있었던 게 있어요. 이걸 너무 만들고 싶었는데 결국 오늘 만들게 되었습니다. 바로 투썸의 아이스박스 케이크 드셔보셨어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데 살이 쪄서 차마 그거를 막 마구 퍼먹지 못하는데 오늘은 한번 직접 만들어서 도전을 해볼까 합니다. 준비물이 진짜 너무 간단해요. 먼저 오레오, 크림치즈, 이건 생크림. 간단하지만 조금은 팔이 떨어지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Go! 몇 개 들어있으려나? 3박스 정도면 되는데 1, 2, 3, 4, 5 5개씩 10개니까 3박스면 30개 정도 되네요. 기억나죠? 분리! 아, 뿌갤 것 같아. 이거는 뿌개지면 안 돼요, 여러분. 아, 불안한데? 다른 것도 해야지. <laughs> 뿌갤 것 같아. 아, 좋아요. 이걸 크림을 덜어줍니다. 뿌갤 것 같아. 아! 크림 분리된 건 옆에다 넣어주시고 엄청 싹싹 긁지 않아도 돼요. 왜냐면 이거는 오레오 쿠키만 필요한 게 아니라 어차피 아이스박스 사이에 낄 거기 때문에. 그래서 좀 해봤다고 긁다가 부서지는 일은 없네요. 그죠? 예헤! 으아! 이 크림치즈랑 이 분리해준 크림을 섞어줄 거예요. 근데 바로는 잘 안 섞이기 때문에 조금씩. 이게 한 번에 잘 안 섞이거든요. 이게 뭔가 이 딱딱한 느낌 있죠, 이거. 그래서 잘 안 섞이기 때문에 잘 조금씩 넣어서 섞어줘 봅시다. 잘 섞어줍니다. 이거 막 안 섞이잖아. 이렇게 이걸 잘 섞어줘 봅시다. 안 섞여도 괜찮겠는데 좋아요. 이렇게 조금 조금씩. 팔 너무 아파. 의외로 팔 너무 아파. <laughs> 아, 요즘 취지가 초간단 요리를 지향하고 있는데 팔이 너무 아픈데 벌써? 좋아, 잘 섞어줘 봅시다. 이게 재료가 아니에요. 저를 위한 거예요. 너무 아파. 짠! 이제 뭘 해줄 거냐면 생크림을 휘핑을 쳐줄 거예요. 도와줄 얼음 친구입니다. 안녕! 이 친구를 이렇게 넓은 볼에 약간 생크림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는데 휘핑 칠 때가 겁나요. <laughs> 너무 겁나. 준비! 이거 하고 살짝 기울인 채로. 아, 떨려. 달고나 <laughs> 이후로 수플레 오므레 이후로 고! 잘 될 것 같지 않아요? 진짜 신기한 건 벌써 팔이 아파요. 미치겠네. 아, 맞다. 설탕 뿌려줘야 돼요, 여러분. 설탕을 조금. 슈루루루루. 전혀 택도 없고요.
마지막! 다 된 것 같아요. 진짜 다 된 것 같아. 짠! 아! 고생했으니까. <laughs> 아, 이거 섞어야 되는구나. 요! 어우, 크림 너무 잘 쳤다. <laughs> 아, 딸기 크림치즈로 하세요. 진짜 맛있어요. 상큼함이. 종이 호일을 나는 친구를 만들죠. 하자. 먼저 이 친구들을 차곡차곡 쌓아줄 거예요. 오이, 깔아줍시다. 이렇게 빈틈이 없게 최대한. 이 다음에 층을 쌓아줍시다. 이 예쁜 맛있는 크림으로. 너무 좋다. 핫! 아, 옆으로 튀었고요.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얇게 층을 만들어줍시다. 그렇죠, 이렇게 콕콕 아주 정성스럽게 1층을 쌓아줬고요. 이제 2층을 쌓아줄게요. 차곡차곡 차곡차곡. 핫자 핫 핫 핫. 그렇지. 그 외에 생크림 요리하실 때 휘핑 쳤다고 끝내놓고 놔두시면 안 되고요. 얼음 주머니나 꼭 차갑게 두셔야 돼요. 꼭 차갑게 두셔야 돼요. 안 그러면 흐물흐물 난장판돼요. 빼고키. 아, 진짜 맛있겠다. 이거 어떡하냐. 아, 너무 맛있어. 잠깐 핥아 먹는 것도 너무 맛있어요. 계속해서 다음 층을 쌓아줘 봅시다. 아, 대박. 위에다가 솔솔솔솔 뿌려줄 거예요. 이 아이들을, 남은 친구들을 솔솔솔솔. 나이스. 이렇게 솔솔솔솔. 엄마. 흘러져라. 이렇게. 짠! 아, 좋아. 덮어가지고 2시간 정도 굳혀줍니다. 준비가 되었습니다. 좋아. 지금 냉장고에서 2시간 정도를 얼렸거든요. 한번. 으아, 너무 뿌듯해요. 제발, 제발 한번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폭신폭신한데? 그 뭐야, 폭신폭신이래. 묽다 해야 되나? 와, 큰일 났다. 아, 원래 이렇게 먹는 거긴 한데 걱정돼요. 이렇게 하면 안전하구나. 오, 그래도 굳었네. 됐어, 됐어. 아, 손 먹어야겠다.
왜 이렇게 놀았어? 왜 이렇게 놀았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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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건 다시 톡. 아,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얹고, 아, 이렇게만 해야겠다. 짜라짜란 짠. 이거 무슨 케이크 같다. 그죠? 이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쫙. 아, 진짜 맛있겠는데, 그죠? 이거 크림치즈 꼭 딸기로 하세요. 이거 진짜 맛있다. 딸기향이 되게 잘 퍼져요. 오, 이거 진짜 진짜 맛있는데? 오, 디저트 원탑 같기도 하고 지금 한 거 중에 너무 맛있어요. 이거 진짜 맛있다. 지금 저희가 2시간 얼었는데 살짝 말랑말랑하거든요. 근데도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저는 지금 투썸에 와 있습니다. 딸기까지. 휘핑 치는 거 빼고는 간단하니까 한번 만들어보세요. 이거 만들어 놓고 저희 보시면 이거 4분의 1등분 한 거거든요. 그래서 4등분 해놓고 냉장고나 냉동고에 넣어두시고 그때그때 꺼내 드셔도 진짜 좋을 것 같으니까 한번, 너무 맛있어 근데 투썸 아이스박스 도전해보세요. 저희는 이걸로 오늘의 요리 마치도록 할 거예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이랑 제발 한 번만 눌러주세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더욱더 간단하고 재밌고 신나는 레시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뭐헤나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 근데 이거 딸기치즈로 하기 진짜 잘했다.